서아야 일어나.
맞다.
어, 사과 따러 가자, 사과. <laughs> 사과, 사과 따러 가자.
가자, 가자, 우리.
<laughs>
다 뜨겁게. 내 머리에도
쪽 써?
응, 똑 뜯어.
있다.
응.
엄마, 내 머리에도 이렇게 있어.
어, 머리에도 있어. 돌려가지고 똑. 어, 됐어? 또 담아.
여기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.
어, 어, 줄기를 서아 잡고 똑 위로.
어, 그럼 잘 따져요. 빨간 거예요.
자. 응, 똑. 어, 어. 아, 봐봐, 저 봐봐. 이야.
아, 여기 또 있다.
부르고 있어. 가만히 있어. 아짜짜짜 먹는다.
너무 괜찮다.
고마워. 그런다.
치우고 청소하고 흙 덮어주고.
가까이는 안 돼.
흙도 지금 질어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
음.
뜯어 먹고 있어. 이 완전 이거.
어, 쭉 내려.
어, 옳지. 그렇게.
어, 쭉.
잘했어. 쭉 더.
응.
그렇지. 힘차게. 따라 올라가면 오히려 더 위험하고요.
사과도 오늘 오늘부터 시작한 거예요, 체험.
아, 그래요?
네.
오늘부터였어요?
예. 그래서 아직 덜 익었.